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. 빠른 순위 검색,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우리 아기 첫 책으로 딱 넥서스주니어 초점책으로 아기의 웃음을 빵 터뜨려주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미피 마술 목욕책으로 즐거운 까꿍놀이. 물에 닿으면 그림이 나타나는 신기한 경험을 선사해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우리 아이 첫 초점책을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아이의 상상력과 오감을 키워줄 몬테소리 헝겊책. 20가지 다채로운 촉감놀이로 즐거움을 선사해요. 지금 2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도도코 바스락 과일책과 딸랑이 축구공으로 즐거운 아기놀이. 초점책으로 시각 발달을 돕고 딸랑이 공으로 청각과 운동 능력을 키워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박성우 시인의 아름다운 동시집. 의성어와 의태어가 가득 담겨 있어 아이들의 언어 감각을 키워줘요.